안녕하세요. 입시는 이쌤의 이도훈입니다. 오늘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면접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만 제대로 이해하고 숙지를 해서 준비를 해주신다라고 하면 진짜 시중에 뭐 면접 컨설팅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중에 면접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떤 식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해야 되는지 제대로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학교에 제출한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한 어, 서류 기반 면접이 있고, 두 번째는 학교에서 제시한 그 제시문을 보고 진행하는 제시문 기반 면접이 있습니다. 오늘 저 이쌤과 함께 면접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는 이 면접의 유형은 서류 기반 면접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서류 기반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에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제출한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에 쓰여져 있는 내용이 진짜 학생이 한 건지, 또 그걸 왜 했는지, 그 내용은 뭔지, 그걸 통해서 뭘 느끼고 뭘 배웠는지, 이러한 내용을 검증해보는 질문들이 위주로 나오며 학생들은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태도 중요한가요? 아, 태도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이 서류 기반 면접을, 면접을 총 십이라고 봤을 때 구의 중요도를 가지고 있는 게 내용이고요. 태도는 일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면접을 하러 갔는데 거기에 다리를 꼰다든지 뭐 침을 뱉는다든지 아니면 뭐 입학사정관들을 되게 아니꼽게 쳐다본다는 그런 학생들이 있을까요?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 면접까지 이제 포함돼가지고 면접까지 갔는데 그렇게 태도가 불량한 학생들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내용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왜? 태도는 다 비슷할 거니까. 물론 태도를 되게 불량하게 하면 떨어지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학생들 중에 이 면접을 준비하는데 지원 동기나 본인의 진로 방향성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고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 이게 기본적인 가장 중심이 뭘까요? 본인의 진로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고자 하는 진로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에, 우리 학과에 왔을 때 너가 나중에 졸업하고 뭐 할 건지, 그리고 너가 졸업하고 뭐 하는 데 있어서 우리 학과가 왜 필요한지, 우리 학과에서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지원 동기와 본인의 진로 방향성인데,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그냥 막연하게 저는 여기 뭐 에이 학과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원 동기와 본인의 진로 방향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건 본인의 지원 동기와 진로 방향성이 어떤 것인지를 중심으로 이제 나머지 활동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묻는 질문에 알맞는 답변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어, 선생님, 면접 준비하면 당연히 질문에 따라서 답변 준비를 당연히 하는 거잖아요. 네, 준비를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이 준비를 예를 들어서 A라는 질문에 A라는 답변을 준비하고 B라는 질문에 B라는 답변을 준비해 가서 우리 아이들이 C라는 질문을 물어보게 되면은 A나 B를 준비했기 때문에 느닷없이 C라는 답변을 하지 않고 A나 준비했던 B의 답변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학생이 짜장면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느닷없이 우리나라 짜장면 역사에 대해서 그 사람이 답변을 해버리면 야, 얘는 질문의 요지를 아예 파악을 못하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면접 현장에 갔을 때 질문, 질문들을 어떤 거를 면접관들이 질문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듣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는 게, 알맞는 답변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동문서답하지 말라는 거예요. 소통을 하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말 잘하는 것보다 내용 전달에 집중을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분들이 아, 나 말 잘 못하는데 어떡하지? 그럼 나 면접에 불리한 거 아닌가? 물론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물론 말 잘하는 게 좀 더 좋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서류 기반 면접에서의 기본 포인트는 내용이 기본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야, 저 사람 진짜 말 잘한다. 야, 저 친구 진짜 말 잘한다. 그렇게 말 잘하고 막 뭐 되게 화려하게 이야기하고 또 그런 뭐 되게 뭐 관용어구를 붙인다라고 해서 그 학생을 점수를 더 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묻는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의 내용적인 부분만 전달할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기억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를 하실 때 사실 동영상 촬영을 하는 걸 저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하는데, 그 이유가 지금 저도 이 영상을 찍는, 그리고 이 강의 영상을 찍는 게 지금 카메라를 보고 찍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돌이켜 봤을 때 나의 그런 발성의 그런 뭐 톤이라든지 또는 또 이런 태도적인 부분을 한 번 더 점검을 할 수 있고, 또 내가 말할 때 있어서 나는 되게 말 잘한 것 같고 뭐 기억도 잘 안 나지만 영상으로 보게 되면 나의 내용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의 면접을 진행하실 때 동영상 촬영을 혼자서 진행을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학부모님들이라든지 또는 주변의 친구분들과 함께 협업해서 모의 면접 진행해 주시면 좋다라는 거죠. 지금 어, 이 영상을 찍는 시기가 사실 수능 전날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통 수능 이후에 이 영상을 보실 텐데, 여러분들 수능 이후에 할 거 별로 없잖아요.
놀러 다니는 건 잠시 멈춰주시고 여러분들이 모의 면접 가능하면 최대한 많이 진행해 보시는 것을 저 이쌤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쌤과 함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서류 기반 확인 면접의 꿀팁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저 입시는 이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 이쌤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유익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